또까
TV
자, 오늘은 이, 뭐, 뭐더라? 변환의 가면인가 어쨌든
변화의 가면 박스를 뜯어 개봉해 보겠습니다.
개봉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
오늘 아빠가 서브입니다.
제가 할 거예요.
옆에서 예.
내가 살 거야.
음, 열어보세요. 열지도 못하는 사람이 뭐 한다고. 자, 또 삼십 팩. 이게 프로모션 팩이거든요. 뭐가 들어있을지.
promo는 마지막에 가는 걸로 합시다.
네, promo 뭐 좋은 건 없어요. Promo 일단 빼놓고 삼십 팩 바로 진행해 보겠습니다.
promo는 다 쓰레기기 때문에.
에스에이알 카드가 있을지. 예, 말을 안 하겠습니다. 써봅니다. 자, 말하시, 계속 말하세요.
자, 이번에 이게 뭐냐, 뭐, 이게 박스로 왜 안 나오죠? 이렇게.
박스 나왔어요.
사주세요.
벌어 쓰세요. 자, 바로 다섯 팩씩 바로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주세요. 아니, 그 참, 지금 뭐 하는 짓이야?
자, 여기 있습니다.
어.
자,
어? 잠깐만요. 어, 좋다. 어, 렌트라 이엑스입니다. 아니. 눈여아.
눈여아, 집에 에이알이 있는 것 같은데 또 눈여아.
에이알.
카메라 너무 가까이.
뽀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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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. 응.
깡이에 다? 자, 다음.
자, 여러분, 제가 뽀삐의 장례식에 나오는 노래를 한번 불러보겠습니다. 뽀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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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, 뽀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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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. 아니. 어, 시크릿, 아.
전에 나왔던 그대로 나오네.
하, 진짜, 박스에 머, 머리를 뜯어.
과연.
오, 오거폰 화덕에 가면. 저희 아빠 닮았죠? 음, 나머지 뒤에는 없, 없죠?
자, 다음 다섯 팩.
음.
한 팩은
음. 안싹. 찌리비. 아, 잠깐만요.
지리비 에이알.
전기가 왜 물에 들어가 있죠?
지리비 에이알.
현재 물에 들어가 있어요. 포켓몬의 세계는 이해하기 어렵군요.
자, 과연 에스에이알이 나올지.
제가 한번 까면서 얘기 좀 할게요. 제 발가락 얘기 좀. <laughs> 오늘 발가락 냉동 치료하고 왔습니다.
냉동고기입니다. 과연 에이알이, 에이알이 아니, 에이알도 안 넣고, 오거폰.
어, 이거 없는 거.
네.
추주돌. 아이고, 돌도 있고 뭐 많네요.
과연,
오!
음, 에이알 카드죠.
오.
먼저, 이야후.
어, 저희 형 닮았어요.
좋은 게 나와야 되는데, 아직 안 보이죠? 몇 팩 안 남았는데.
세 팩은 제 여기 죽음의 통으로, 죽음의 통으로 갑시다.
선생님, 또 지금 나와야 되는데, 과연
죽음의 통으로 이동됐죠. 어,
막 넘어가는 아들 볼핀맨
에스알만 있으면 됩니다. 뭐.
없나요?
어?
아, 이거 보이네요. 렌트라 이엑스 에스알 카드. 역시 에이알 카드가 안 났어요.
에어컨 세 개 다 나왔습니다.
에이알 다 나왔나요?
네, 한,
하나, 둘, 세 개 다 나왔고요. 이거는 한 팩은 큰 놈, 세 팩은 죽음의 통.
큰 놈이요?
오늘 나온 렌트라 에스알 역시 에이알 카드. 봉입률이 안 좋습니다. 몇만 원 투자해도 뽑기 힘든 에스에이알.
잠깐만요.
너무 봉입률이 낮아도 문제고 높아도 문제인 그런 거죠. 오늘 촬영은 여기서 끝낼까요? 왜 아무 말 안 하십니까?
네.
본인이 한다고 해놓고.
아, 저 보여줄 게 있어요, 저. 제 죽음의 통에 갇힌 자들입니다.
제 죽음의 통 다 깡팩이죠.
나 그거 뭐, 그거 저희 영상 안 찍을 때 좀, 좀 까잖아요. 그런데,
무슨 말을 하려고 하는 건가요?
좀 쓸쓸한 게, 좀 쓸쓸한 것들.
아무튼 촬영은 여기까지 하, 하고, 어, 어, 자, 하세요.
자, 그래서 어쨌든, 자, 오늘은 여기까지고요. 자, 에스에이알은 이제 없는 걸로 인생에서, 자, 하고요. 자, 끝내겠습니다. 또까!
티비!